만약에 밥 대신 먹는다면 고구마랑 감자 중에 어떤 게 좋을까요? 안녕하세요. 출산을 교육하고 여러분에게 순산에너지 팍팍 전해드리는 둘라 로지아입니다. 오늘은 임산부 식단 관리 시리즈 탄수화물 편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여러분, 간식 뭐 드세요? 고구마, 감자, 떡, 빵. 주로 이런 거 외에는 선생님 간식 먹을 게 없어요 이렇게 말씀들을 하도 많이 하셔서 제가 견과류 드세요, 치즈 드세요 이렇게 말씀 많이 드렸는데 참 그러기가 쉽지가 않죠. 뭔가 간식이다 싶게 이렇게 있어줘야, 좀 접시를 채워줘야, 그죠? 내가 간식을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고구마랑 감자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고구마와 감자의 영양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 알려드리는 고구마와 감자의 영양 분석은 찐감자와 찐고구마를 분석하는 건데요. 제가 삶은 감자, 삶은 고구마, 뭐 구운 감자, 구운 고구마 이렇게 안 해드리는 이유는 조리법에 따라서 조금씩 영양 성분이 달라져요. 그나마 당도가 낮은 조리법, 찌는 거를 저는 선택을 했고요. 여러분 되도록 삶는 것보다 찌는 게 음식이 갖고 있는 고유의 어떤 영양 성분도 유지가 되면서 당도도 덜 올라간다고 하니까 고구마를 드시든 감자를 드시든 쪄서 드셨으면 좋겠고요. 이제 진짜 영양 성분 비교 나갈게요. 고구마와 감자는 생긴 것도 다르고 좀 그 크기를 똑같이 가늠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백 그램 기준으로 오늘은 영양 성분을 비교해 드릴 건데요. 찐감자 백 그램, 찐고구마 백 그램 기준이에요. 자, 우선 탄수화물부터 비교를 해보면 찐감자는 탄수화물이 십구 그램 정도 들어가 있고 찐고구마는 백 그램에 탄수화물이 삼십 그램 정도 들어가 있어요. 어, 탄수화물이 고구마가 훨씬 더 많죠. 그런데 단백질은 일 점 칠에서 일 점 팔 그램 비슷비슷해요. 마지막 세 번째 뭐 있죠? 네, 역시 식이섬유 비교입니다. 제가 지난 시간 영상에서 흰밥과 잡곡밥, 식이섬유 비교할 때 무려 다섯 배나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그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여기 미리 보고 와주시고요. 자, 이어서 말씀드리면 감자에는 식이섬유가 일 점 팔 그램 정도 들어가 있는데 고구마에는 무려 삼 점 삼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퀴즈. 감자를 드시는 게 좋을까요? 고구마를 드시는 게 좋을까요? 감자는 백 그램이라고 하면 작은 거 하나가 백 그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고구마는 좀 아주 작은 거여야 돼요. 아무튼 그 감자 작은 거와 크기가 비슷하면 백 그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만 어쨌거나 고구마가 감자보다는 탄수화물이 높아요. 근데 또 식이섬유도 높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만약에 내가 밥을 한 공기씩 꼬박꼬박 못 먹는 산모다 그러면 탄수화물을 더 드실 수 있으니까 고구마 한 개 정도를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나는 먹덧이 있거나 좀 탄수화물을 제한해야 된다 이러면 감자를 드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데 나는 감자가 싫고 무조건 고구마가 좋아 이러실 수도 있겠죠. 그럴 때는 이 당 흡수를 좀 낮추기 위해서 어, 고구마에 뭐 좀 어울리지는 않지만 올리브 오일을 살짝 요렇게 얹어서 아니면 묻혀서라도 요렇게 드시면 좋아요. 우리가 빵 먹을 때 발사믹 식초랑 올리브 오일을 이렇게 찍어 먹는 거 맛있으라고 그렇게도 먹지만 사실 그렇게 드시면 당 흡수가 느려진대요. 만약 나는 올리브 오일이랑 같이 먹는 게 좀 그래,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되시면 여기에 야채를 좀 곁들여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건 뭐 감자를 드시건 아니면 빵을 드시건 뭐 다른, 어, 간식을 드시건 항상 야채를 곁들여 드시면 식이섬유가 있기 때문에 역시나 당 흡수가 느려집니다. 그런데 감자와 고구마 둘 중에 어떤 걸 드시던 간에 단백질이 좀 많이 부족해요. 그죠? 그러면 이 감자와 고구마 간식에 단백질을 채워줄 녀석 뭐 찾을까요? 가장 만만한 게 또 계란이죠. 삶은 계란 한 개에 단백질이 약 육 점 칠 그램 정도, 육 그램이라고 할게요. 그 정도 들어있으니까 임산부가 하루에 먹어야 되는 최소 단백질이 육십에서 칠십이죠. 그렇다고 봤을 때, 어, 삶은 달걀 한 개랑 또 뭐 고구마나 감자 그리고 야채 요렇게 드시면 좋은데요. 만약에 나는 계란이 싫다 이러시면 스트링 치즈 있죠. 요 덴마크 스트링 치즈 요런 게 요 한 개에 이십 그램인데 거기에 단백질이 약 사 점 오 그램 들어가 있어요. 또는 모짜렐라 치즈 이십 그램에도 동일한 양의 단백질이 있고 치즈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지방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포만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정리하자면 찐고구마가 찐감자보다 탄수화물도 높지만 식이섬유도 높다. 따라서, 어, 고구마를 드셔도 상관은 없지만, 어, 내가 좀 탄수화물의 양을 줄이고 싶다 하면, 어, 감자를 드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고구마를 드셔도 된다. 단백질이 부족하니 계란이나 치즈와 곁들여 드시고 나는 좀 당 흡수를 늦추고 싶다 하면 또 야채와 곁들여서 드시면 좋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
여러분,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요. 조리 방법에 따라서 영양 성분이 크게 달라져요. 제가 오늘 비교해드린 찐감자, 찐고구마는 쪘을 때에 한해서 영양 성분이지 이걸 튀기거나 또는 뭐 굽거나 또는 삶거나 이랬을 때는 또 영양 성분이 완전히 달라지니까 가급적 쪄서 드시길 권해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떡볶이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당 관리도 좀 더 하고 임당은 아니지만 적정 체중 유지해서 나도 아기도 건강하게 순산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식단관리 코칭 신청해 주세요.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